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경상북도 고령 수성건설기계 김도영 부장입니다. 자, 오늘은 4월 중순쯤입니다. 오늘도 좋은 장비를 가지고 이렇게 인사드렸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장비는 볼보 EC60E 2016년 7000시간대 장비고요. 이 장비의 제일 큰 장점은 첫 번째, 하부가 all 교환됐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이 장비는 집게 장착됐다는 것이고요. 세 번째, 이 장비 같은 경우는 외관이 굉장히 깔끔합니다. 보시면은 별도 도색하실 필요가 없이 정도로 장비가 깔끔합니다. 네 번째, 마지막으로 가동시간인데요. 조금 애매한 부분인데 2016년식 같은 경우는 거의 7년, 이제 8년째입니다. 8년인데도 7000시간대 장비라고 하면은 가동시간이 짧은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네 가지 장점을 가진 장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장비의 전반적인 외관입니다. 자, 말씀대로 집게 장착되어 있고요. 장비 봄버켓 상태 양호합니다. 그리고 항상 중요하게 보는 게 암대 붐 가드 되어 있고요. 자, 도저블레이드 상태 양호합니다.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 하부를 교체하신 지 6개월밖에 안 됐기 때문에 정말 하부가 괜찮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부싱 상태, idler, 그리고 이렇게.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외관입니다. 외관 역시 색깔은 조금 이제 세월의 흔적이 있기 때문에 바랜 부분이 있는데, 세월의 흔적은 약간 묻어있지만은 그 전반적으로 외관이 굉장히 깔끔한 상태입니다. 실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차주님께서 굉장히 관리를 깔끔하게 잘 하셔가지고 보시면 이렇게 박스도 깔려 있고요. 그 다음에 키도 두 개 있습니다. 볼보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런 버튼 부분에 이렇게 중간 프레임이 부러져 가지고 이렇게 되는 부분인데, 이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프레임도 짱짱하고 전혀 손볼 데가 없습니다. 마이크 잘 되고요. 공조기 상태도 굉장히 양호합니다. 좀 이따가 장비 한번 동작 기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볼보 EC60E 2016년식 장비 설명드렸습니다. 이 장비의 제일 큰 장점 4가지. 첫 번째, 하부가 교체됐다는 부분이고요. 두 번째, 외관이 깔끔하다. 세 번째, 가동시간이 괜찮다. 네 번째, 집게가 달려있고 그리고 동작기능이 좋다. 이 네 가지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EC60E 장비, 볼보 장비 공투 설명을 마치고요. 다음엔 좀 더 유익한 장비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